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닭 유튜브의 행닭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닭 유튜버의 행닭 동생입니다.
제 동생이 요즘 유튜브에 참가하고 싶다 해갖고 제 영상에 이번에 출연시켜줬습니다. 오늘 할 영상은 쿠키런 킹덤. 제가 요즘 즐겁게 하고 있는 게임이죠.
맞아요.
이번에 새로운 쿠키가 나왔다는데 쿠키런 킹덤 하시는 분들은 알 수도 있을 겁니다. 다크 초코 쿠키의 아버지?
다크 카카오입니다.
쿠키라고까지 했어야지.
네.
아무튼 일단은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clears throat> 이벤트에 들어가서 차원 뽑기, 이게 다크 카카오 쿠키인데요.
네.
저는 이거를 차원 뽑기로 얻을 수 있나 몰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 뽑기, 스페셜 쿠키 뽑기에서 이번에 아포가토마 쿠키라고 이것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 나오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네.
다크 카카오 쿠키를 뽑았습니다. 저도 놀랐겠으니.
엄청 놀랐어요.
그래갖고 한 번 더 뽑아가지고 한 번 더 뽑아서 1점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거기다 아포가토마 쿠키 레벨 40까지 찍어놓은 상태이고,
네, 제가 찍어 놓았습니다.
다른 오늘 뭐 아무튼 월드 탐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네들이 합해서 39,029.
네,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 공격이 광역 공격 같고요.
네, 광역 공격.
아포가토마 쿠키 스킬 들어갑니다. 하나만 공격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주인공이신 다크 카카오 쿠키는 나중에 보스 나올 때 보여드리도록 하죠. 맞습니다.
네, 한번 다크 카카오.
쿠키의 스킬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번을 공격합니다.
이야, 너무 멋지네요.
자세히 못 본 분들이 있을 테니까
다시 한번 더.
쿠키의 스킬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번을 했습니다.
이야.
아포가토마 쿠키는 다음에 하도록 하고, 오늘 다크 카카오 쿠키 스킬 이름은 검은 심판. 스킬 효과는 아까 보았을지 알았을 거고, 여기서 얘는 첫 번째 타격 피해량이 52.0%고 두 번째 타격 피해량이 와, 한 5배는 넘어가네요. 거기에다가 감전을 일으키는 기술이 있네요. 효과가 있네요.
그렇군요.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후회하지 않는다면 거짓말이겠지.
여기 그리고 일성 만들어 놓은 상태고, 스킨은 아직 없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일단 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아직 무리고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